제가 어제 스테판을 안 만났다면 이 알베르게에 왔을 거예요. 근데 제가 보니까 스테판을 만나길 너무 다행이다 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어요. 여기에 나빠 보이진 않거든요. 근데 연 거 같지가 않아. 네, 연 거 같지가 않아요. 근데 안 열었어요. 쇠로 잠겨 있어. 우와, 나 어제 여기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제가 스테판을 만난 건 행운이었습니다. 이렇게 부러진 건 처음 보네요. 바람에 부러졌을까요? 사람이 부러뜨린 걸까요? 그건 저도 모르겠습니다. 네, 테라디오스. 그러니까 원래 어제 오려고 했던 마을, 그러니까 아까 알베르게 보셨죠? 그거랑은 좀 한 500m 떨어져 있는데, 네, 이런 마을입니다. 제가 있던 마을이 더 좋네요. 여기는 무슨 뭐야 이거? 완전 2차 전쟁 끝나고 나서 보수를 안 한 건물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이건 2차 전쟁 전 빌딩 같은데? 그쵸? 이거 2차 전쟁 전 빌딩 같아요. 이야, 참 오래된 건물이다. 건물을 지나가고 있어요. 빨리 지나가고 있어요. 어제 알베르게 왔어도 살 뻔했습니다. 여기 열린 알베르게가 있네요. 다행히. 여기도 괜찮을 뻔했어요. 근데 어제 있었던 데가 더 만족스럽긴 합니다. 여기 왔으면 좋은 점은 이제 더 많이 걸어왔다는 그런 거겠죠. 여기에서 잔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어제. 여기가 그 건물들은 더 큰 거지만 그래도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편의시설, 그러니까 저기도 놀이터가 있었고요. 여기도 이렇게 조그만 축구장, 그 다음에 농구 골대 이런 거 있는 거 보면 이 마을이 사람이 조금 더 있는 거야. 걸어가고 있다가요, 노란 사인이 갑자기 안 보여서 내가 제대로 길을 왔나 체크하러 돌아가고 있습니다. 저기 보니까 이쪽이 맞네요. 그러면 제가 제대로 걸어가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이런 식으로 제대로 걸어가고 있어도 확실하지 않을 땐 다시 돌아와서 체크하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기 와서 배운 거예요.
확실한 게 낫죠. 불안하면서 제대로 된 길을 가는 것보다 확신에 차면서 제대로 된 길을 가는 게 더 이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테라디오스. 여기서부터 길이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멋있어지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차길에서 벗어나네요. 그러니까 사람들 말로는 사원까지는 아직도 멋없다, 똑같다 그러는데 모르죠. 그냥 가봐야지 알지. 확실히 그러니까 차길이 다시 나오긴 했는데요. 재미없기는 하네요. 재미있다고 생각되는 게 하나가 나타났다면 이 태양광? 잠시만. 또 삐었어. 삐은 게 아니라 이렇게 제가 오른쪽 다리도 삐었거든요. 근데 이제 습관이 돼버린 거야 이제 또. 그래서 빨리 그걸 붕대를 사야 되는데 아직 연 파마시를 못 찾았어요. 레온에서 사야 될 것 같다는 기분이 들어요. 더 걸어가고는 싶은데요. 더 걸어가고는 싶어요. 근데 아까 제가 발을 조금 뺐잖아요. 이게 이 다리랑 발이랑 그 발목 부분이 잘못 끼워진 느낌이에요. 계속 발이. 그래서 걷는데 계속 이게 그러니까 옆으로 잘못 끼워졌다는 느낌일까요? 그래서 더 이상 못 걷겠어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든 이렇게 풀어서 아무튼 조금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신발 풀고. 정말 원하는 대로 되는 게 없네요. 제발 맞춰줘라. 아이, 야, 아, 야. 전 어머니한테 계속 이메일이 온 게요. 이쯤에서 하고 다시 돌아와서 나중에 다시 멈췄던 데서 시작하면 안 되겠니라는 말을 해요. 근데 그거는 저한테는 포기하는 거예요. 제가 이 카미노를 올 때 큰 이유 중에 하나가요. 포기하는 제 근성을 끝까지 하지 못하는 제 근성을 고치고 싶어서 왔거든요.
그러면 첫날은 제가 어떻게 보면 구조대한테 구조받은 거긴 하지만요, 약간 포기한 것도 있거든요. 5km 남겨놓고. 그래서 아직까지 후회가 돼요. 근데 제일 첫날이기 때문에 저한테는 좀 다시 한번 이 카미노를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기회였어요. 물론 엄마가 저를 걱정하는 건 알겠어요. 그리고 제 여러 가지 상황이, 몸 상황이나 이렇게 무릎도 다 둘 다 아프고, 발목 한쪽이 처음에 삐어서 이렇게 지금 붕대 감았고요. 근데 여기를 조심하다 보니까 왼쪽을 조심하다 보니까 오른쪽도 삐어가지고 지금 이런 상황이 왔어요. 그래서 마음 같아서는 진짜 다 내려놓고 집에 간 다음엔 나중에 언제 또 기회가 되면 여기에서 아니면 뭐 레온까지 걸어가서 레온에서 다시 시작을 하고 싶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는 제 자신이 안 변할 것 같아요. 전 제 자신을 바꾸고 싶어서 왔어요. 그리고 간절해요. 뭔가 끝까지 못하는 제 자신이 너무너무 싫어서 지금 이 자리에 있어요. 앞에 보이는 산을 넘지 못하는 제 자신이 너무너무 한심스러워서 전 지금 이 길을 걷고 있어요. 제 몸이 약간 원망스럽네요. 제 바람을 안 따라준다는 게. 근데 저한테 책임이 있죠. 그동안 제 몸을 제가 신경을 안 썼기 때문에. 그러니까 난 내 심적인 것만 신경 썼지 몸을 신경 쓰지 않았어요. 운동도 해야 됐고 스트레칭도 해야 됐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렇게 가방 매는 것도 잘 해야 됐고, 스틱도 처음부터 샀어야 됐고, 몸을 생각했다면. 근데 전 그러지 않았죠. 제 몸을 좀 더 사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 몸한테 불쌍하네요. 잘못된 주인을 만나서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 게. 네, 첫날 이후로 카메라는 잘 안 보이죠? 여기 점 여기 있죠? 첫날 이후로 처음으로 헬리콥터를 보입니다. 근데 이 주변엔 산이 없는데? 구조가 아닌가 봐요. 그냥 높은 사람이 가는 건가? 아, 일어나야 되는데 다리가요 너무 아파서 못 갈 것 같아요. 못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스케줄대로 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걷기 시작한 지 18일째여서요. 18일째 여기에서 잤어요. 그러니까 원래 여기까지 가는 게 이렇게 여기 나온 스케줄이고요. 오늘이 19일째입니다. 그래서 여기 어딘가에 가면 돼요. 사실상 여기까지가 목표였는데 오늘까지 여기까지가. 그래서 이제 제 목표치로 가면 34일, 그러니까 이게 8일이거든요. 8일날 여기 도착을 해야 되는 건데 산티아고에 제 계획상 레온에서 이틀 머물면, 그리고 딴 데서 줄이지를 않으면, 하루를 줄이지 않으면 9일날 도착하게 돼 있어요. 그럼 10일날까지 산티아고 갔다가 피니스타에 15일, 아니 14일날 도착하고, 그리고 14일 날인가 15일 날 아침에 리스본으로 출발해서 16일, 17일을 리스본에서 보내고, 그다음에 18일을 파리로 비행기를 타고 가서 파리에서 하루만 이제 머물고 이제 대한민국으로 출발하는 비행기를 20일 날 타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계획상 되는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우울합니다. 계획상 안 된다는 게 우울해요. 근데 인생이니까 배워야죠.